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토닝볼 필라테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toning ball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매트 중앙에 골반 넓이로 볼을 바닥에다 두겠습니다. 양발 앞꿈치를 올려놓으시고 뒤꿈치는 바닥 하시고 양손은 옆으로 활짝 펼칩니다. 균형 잡아주시고요. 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리기를 반복해 볼게요. 셋, 넷, 균형 감각이 많이 발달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허리손 잡으시고요. 자, 이제는 toning ball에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으로 toning ball을 잡으시고요. 다리는 골반 넓이 편안하게 쓰겠습니다. 양손을 앞에서 머리로 끌어올려서 옆으로 회전하여서 돌아옵니다. 회전근개를 유연하게 하실게요. 둘, 앞으로 높이 끌어올려서 옆으로 확장합니다. 셋, 마시면서 위로 끌어올리셨다가 옆으로 확장합니다. 넷, 다섯, 이제는 반대로 옆에서 위로 귀 옆으로 오셨다가 앞으로 하나, 마시고 귀 옆으로 팔을 보내셨다가 앞으로 둘, 마시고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오른팔을 귀 옆으로 천천히 내려주시고 양손 앞으로 교차로 왔다 갔다 해볼게요. 자, 이제는 반대로 왼손 귀 옆 중심으로 오셨다가 오른손 귀 옆, 왼손은 내리시고요. 자, 팔을 교차로 움직여서 넷, 중심에서 다시 교차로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잠시 머물러 줍니다. 여덟, 아홉, 열.
자, 이제는 양손을 가볍게 엉덩이 옆으로 내리셔서 측면으로 돌아서겠습니다. 자, 측면으로 돌아서셔서 오른발을 앞으로 다리 골반 넓이로 확장한 상태에서 오른발을 앞으로 보내시고 양무릎 핀 상태에 토닝볼을 잡으셔서 앞으로 끌어올려서 등을 쭉 펴서 바닥으로 발옆으로 토닝볼을 내려놓습니다. 등을 쭉 펴서 앞쪽 멀리 한번 보셨다가 척추를 동그랗게, 자, 등을 한번 더 쭉 펴주신 다음 복부를 수축하여서 roll up, 손끝에 볼을 힘을 빼시고 천천히 올라오셔서 정수리까지 척추를 세워줍니다. 마시면서 양손 앞으로, 손을 앞으로 밀면서 등을 쭉 펴서 상체에 내려갑니다. 발 옆에 토닝볼 살짝 누르면서 등을 펴서 앞쪽 멀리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이제는 복부를 수축하여서 시선은 복부를 바라보시고 토닝볼을 잡고 천천히 힘을 빼면서 roll up 올라옵니다. 천천히 양손 앞으로, 천천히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서 팔을 길게 뻗어서 볼을 옆에다가 발 옆에 두시고 등을 쭉 펴서 앞쪽 멀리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이제는 턱을 목으로 당겨 오셔서 복부 바라보시고요. 복부를 수축한 상태로 토닝볼 힘을 빼면서 천천히 척추를 세워서 올라옵니다. 자, 이제 오른발 돌아오시고 왼발을 앞으로 길게, 다리의 간격은 저처럼 요 정도 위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을 토닝볼과 함께 앞으로 뻗어서 길게 가슴을 내민다 생각하시면서 내려가셨다가 발 옆에 토닝볼 위치시키고 등을 쭉 펴서 앞쪽을 봅니다. 둘, 셋. 자, 이제는 턱을 목으로 당겨 오셔서 복부 바라보시고 수축한 상태입니다. 천천히 복부를 보면서 끝까지 올라오시고 정수리까지 최대한 세워줍니다. 앞으로 마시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서 등을 최대한 펴서 내려갑니다. 토닝 볼 발 옆에 두시고 손으로 토닝 볼을 밀면서 등을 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시면서 이제는 턱을 목으로 당겨오셔서 복부를 강하게 수축하여서 토닝 볼과 함께 힘을 빼시면서 돌아옵니다.
한번 더 앞으로 팔을 길게 뻗어줍니다. 마시고 가슴을 내밀면서 앞으로 팔을 길게 뻗으면서 발 옆에 손 toning ball 내려놓으시고요. 손으로 toning ball을 살짝 밀면서 등을 쭉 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턱을 목으로 당겨 오셔서 복부 바라보시고요. 천천히 roll up 올라옵니다. 자, 이제는 가볍게 양발 모아 오겠습니다. 자, 정면 바라보시고요. 이제 자리에 한번 앉아 볼게요. 자, 엉덩이 옆에서 볼을 손바닥에 올려놓고 위로 어깨 높이까지 팔을 뻗어서 들어올립니다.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을 그리시고 이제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로 앞뒤로 원을 그리시고 이제는 팔꿈치를 살짝 저처럼 이렇게 접어줄게요. toning ball이 같은 위치에서 그대로 턴 회전합니다. 팔은 그대로고 내 몸이 움직입니다. 둘, 오른쪽으로 회전, 셋, 마시면서 돌아오셨다가 왼쪽으로 측면으로 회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는 toning ball을 가볍게 내려주시고요. 이제는 하나는 앞에 먼 곳에 내려놓으시고요. 하나 가지고 진행하실 건데요. 측면으로 돌아 눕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 누울게요. 오른쪽으로. 자, 복사뼈 안쪽에 저처럼 발목 쪽에 이렇게 toning ball을 강하게 밀착시킵니다. 그런 다음 무릎을 살짝 접고 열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다리를 들어서 볼이 빠지지 않으려면 잘 잡아주셔야 되고요. 다리를 그 상태에서 들어올립니다. 둘, 셋, 발끝 포인트 하시고요. 넷, 다섯. 자, 그 상태에서 이제는 다리를 홀딩시키고, 자, 팔로 손을 손바닥으로 받아 밀면서 상체에 올라옵니다. 다리는 고정이시고요. 셋, 넷, 저처럼 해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자, 이제는 돌아오셔서 바닥에 있는 팔꿈치 바닥하여서 다리를 살짝 들어올린 상태에, 자, 반대 손은 45도로 길게 뻗어주시고 바닥에서 위로 쭉 끌어올립니다. 하나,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볍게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제가 반대쪽으로 돌아 누울게요. 여러분들도 반대쪽으로 돌아 누워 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바닥에 있는 팔 길게 뻗어서 팔 위에 귀를 올려놓으시고 무릎을 접어서 그대로 골반을 열어서 무릎 천장까지 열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이제는 다리를 뻗어서 그 상태에서 위로 끌어올립니다. 하나, 둘, 측면 강합니다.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다리를 살짝 들고 홀딩 하셨다가 바닥에 있는 손으로 손바닥으로 바닥을 스치면서 밀면서 상체를 조금 일으켜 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상체를 일으켜서 팔꿈치 바닥 하시고 손끝은 정면으로 향할게요. 그리고 토닝볼과 함께 다리를 살짝 낮은 상태에서 위로 끌어올리실 거고요. 반대 손은 45도 들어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자리에 앉으셔서 앞으로 거울 쪽으로 누워 볼게요. 앞쪽으로 복부를 바닥에 대고 눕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리는 골반 넓이 하시고요. 볼을 손바닥 아래 두시고 팔을 길게 뻗은 상태. 자, 그 상태에서 오른손은 토닝볼 위에 올려놓으시고 반대손 허리 뒤쪽에 손등 밀착하여서 어깨를 열어줍니다. 하나. 자, 오른손으로 볼을 당기면서 상체에 올라옵니다. 둘. 어깨 가슴 열어줍니다. 셋. 지그시 당겨 오실게요. 넷. 다섯. 자, 이제는 왼손 손바닥 아래에 토닝볼을 두시고 오른손은 저처럼 어깨와 팔꿈치 수평한 상태에서 허리에 손등 밀착합니다. 하나, 상체 올라올게요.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양손바닥 아래 토닝볼을 두시고요. 그 상태에서 양손으로 토닝볼을 당기면서 상체 올라옵니다. 둘, 팔꿈치는 펴시고요. 셋, 마시고 내쉬면서 넷, 다섯. 자, 그 상태에서 이제는 손으로 토닝볼을 잡으셔서 가슴 옆으로 당겨옵니다. 그리고 상체 올라온 상태에서 볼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팔꿈치는 기역자 하셔서 당겨오시고요. 셋, 마시고 내쉬면서 넷, 다섯, 여섯. 자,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가볍게 상체 하나, 후, 둘, 셋, 한 세트 더 갑니다. 셋, 마시고 내쉬면서 넷, 다섯, 여섯, 상체 돌아옵니다. 자, 이제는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tabletop 자세에서 손바닥 아래 토닝볼을 둡니다. 자, 자세를 편안하게 잡으신 다음, 자, 그 상태에서 왼손에 왼손바닥 아래 toning ball을 두시고요. 손목이 아프지 않을 정도로 잡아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toning ball을 잡고 앞으로 뻗어줍니다. 그대로 옆으로 턴하여서 엉덩이 옆으로 toning ball을 보내셨다가 아래에서 다시 앞으로 원을 그린다 생각하실게요. 엉덩이 옆으로 가셨다가 아래에서 앞으로 둘, 옆으로 엉덩이 옆으로 가셨다가 아래로 셋, 넷, 다시 이젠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립니다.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엉덩이 옆에서 팔꿈치를 접어서 엉덩이 쪽으로 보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가볍게 볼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는 반대쪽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돌아볼게요. 잘 안 보일 수 있어서 보이게끔 반대쪽으로 돌아서 가볼게요. 자, 오른손 바닥 아래 볼, toning ball 두시고 왼팔로 toning ball을 잡으셔서 앞으로, 옆으로, 엉덩이 뒤로 가셨다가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무릎 옆에서 엉덩이로 살짝 toning ball을 끌어올립니다. 둘, 셋, 절대 반동 없이 지그시 끌어올립니다. 넷, 다섯. 자, 그 상태에서 이제 팔꿈치를 접어서 끌어올립니다. 등과 팔꿈치가 수평인 상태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돌아오겠습니다. toning ball을 그 자리에 두시고 이제 자리에 앉아 볼게요. 자, 그런 다음 등을 바닥에 대고 눕겠습니다. 자세를 잡아 볼게요. 양무릎은 세워서 다리는 골반 넓이 하겠습니다. 양손으로 toning ball을 잡으셔서 하나는 복사뼈에다가 끼워 넣으시고 하나는 무릎 사이에다가 끼워줍니다. 그런 다음 무릎과 발목 사이에 강하게 밀면서 진행하시고요. 발끝을 바닥에 터치합니다. 둘, 터치.
셋, 이때 허리가 들뜨지 않도록 바닥에 눌러주시고요. 넷, 무릎과 발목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는 그 상태에서 무릎과 발목에서 토닝볼을 빼줍니다. 그 상태에서 양손 엉덩이 옆에 토닝볼을 두시고요. 무릎은 세운 상태, 손바닥 아래에 토닝볼을 두시고 팔을 펴준 상태예요. 마시한 호흡에 손바닥으로 토닝볼을 살짝 누르면서 골반 브릿지 자세 높이 끌어올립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이제는 볼을 밀면서 상체가 올라옵니다. 처음에는 골반이 올라왔고요. 이제 볼을 밀면서 셋, 상체 올라옵니다. 넷, 다섯, 바닥을 밀면서 올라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는 돌아오겠습니다. 양무릎 펴서 다리를 길게 뻗어주시고요. 자, 이제는 다리를 핀 상태에서 양손 토닝볼을 잡으셔서 팔을 나란히 위로 끌어올립니다. 다시 양팔 기업 옆으로 회전하여서 엉덩이 옆으로 오시고요. 상체 올라오셔서 토닝볼을 앞으로 강하게 쭉 발끝 포인 밀어내시고 발보다 길게 토닝볼을 밀어내셨다가 다시 올라오셔서 기업손. 자, 그 상태에서 꼬리뼈부터 천천히 한마디씩 복부와 허리의 근력을 이용해서 내려옵니다. 다시 양팔 옆으로, 엉덩이 옆으로. 그 상태에서 roll up 올라옵니다. 척추 마디마디 상체 올라오셔서 앞으로 등을 쭉 펴서 밀어내셨다가 발보다 더 멀리 나가셔서 다시 올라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천천히 한마디씩 분리시켜서 내려옵니다. 머리 바닥, 토닝볼도 바닥 직전, 옆으로 회전하여서 엉덩이 옆에서 천천히 상체, 턱을 목으로 당기면서 올라옵니다. 앞으로 길게 길게 쭉 뻗어냅니다. 자, 양손 가볍게 돌아오셔서 기업 손, 자, 척추 한마디씩 분절시켜서 천천히 돌아오실게요. 머리 바닥, 토닝볼은 바닥 직전. 옆으로 회전하여서 엉덩이 옆에 오셨다가 그대로 복부 허리의 근력을 이용해서 토닝볼을 앞으로 밀면서 상체 올려서 앞으로 앞으로 밀어냅니다. 마시면서 양팔 기업 한마디씩 분절시켜서 내려옵니다. 천천히. 양손 머리로 기업손 옆으로 회전합니다. 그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밀면서 상체에 올라오셔서 앞으로 길게 길게 토닝볼을 밀어내시고요. 마시면서 기업손 옆으로 확장하여서 돌아옵니다. 자, 이제는 자리에 앉아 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토닝볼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단순한 동작도 있고 조금 어려운 동작도 있습니다. 열심히 한번 따라 해보세요. 감사합니다.